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본 모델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풍기는 블랙 감성 제대로 챙긴 싼타페 블랙잉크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가장 중요한 포인트, 이 블랙잉크 패키지 추가 비용 없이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예전 그랜저는 블랙잉크 패키지를 넣으려면 추가 금액이 들었지만 이번 싼타페는 캘리그래피 trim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옵션으로 별도의 추가 비용 없이 적용됩니다. 그럼 이 블랙잉크 모델은 왜 특별할까요? 레터링, 엠블럼, roof rack, 범퍼, 그릴, 휠까지 all black으로 처리돼 있어서 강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 전달되죠. 실내도 마찬가지예요. 가니쉬부터 도어 trim, 도어 scuff까지 모두 블랙으로 통일돼 있어서 외관과 정말 잘 어울려요. 이렇게 디자인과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지는데 그 모든 변화가 추가금 없이 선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 매력적이죠. 그럼 이 블랙잉크 모델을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조건으로 만날 수 있을지 궁금하시죠? 오늘 영상에서 그 방법도 함께 알려드릴게요. 디자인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싼타페 블랙잉크를 단순히 디자인 패키지로만 보면 안 됩니다. 이 차는 최상위 캘리그래피 trim을 기반으로 한 모델이라 안전과 편의 사양도 굉장히 알차요. 운전석 에르고 모션 시트부터 12.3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, 디지털 key to, head-up display, 측방 주차 거리 경고, 전동식 tilt, telescopic steering wheel, surround view 모니터, 후측방 모니터까지 최상위 trim답게 기본 사양도 정말 알차게 들어가 있는데요. 대신 가격 부담이 꽤 있는 편이죠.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지금부터 가성비 제대로 잡을 수 있는 꿀팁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방법은 자동차를 내 소유로 사고자 하는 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방법인데요. 특히나 요즘 같은 때 차 살 때 굳이 처음부터 큰 비용을 들일 필요가 있을까요? 할부 구매보다 더 저렴한 조건으로 차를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인수형 전용 임대차인데요. 일정 기간 임차로 타다가 차를 인수하는 방식으로 초기 자금 0원으로 시작할 수 있어요. 이 방식은 기존 인수형 조건에 비해 월 대여료를 최대 25%까지 낮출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차량 대여부터 인수까지 총 비용을 비교해봐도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자금 유동성도 좋아지고 고정 지출로 예산 관리하기도 편하죠. 어차피 월 납입료 안에 자동차세, 보험료, 취득세 등의 비용이 포함된 채로 가격 산출이 되기 때문에 이전 등록비나 부대 비용을 따로 부담할 필요 없어요. 게다가 사업자라면 더 유리합니다. 매달 발행되는 세금 계산서를 통해 연 1,500만 원까지 비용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세금 절감 효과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. 차를 업무용으로 활용하는 분들에겐 이 조건이 특히 유리하죠. 두 번째 방법은 앞서 말한 인수형과 비슷하지만 차량 처분 방식이 달라요. 바로 반납형 조건인데요. 중요한 포인트는 계약 기간을 전부 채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1년만 타고 반납해도 위약금 0원으로 자유롭게 차량을 반납할 수 있습니다. 1년만 타고 반납했을 때 비용이 더 낮다는 사실도 확인할 수 있어요. 매각 과정이나 감가상각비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최소 1년 이상 타고 새 차로 갈아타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좋은 조건이죠. 여기까지 싼타페 블랙잉크를 가성비 제대로 챙겨 탈 수 있는 꿀팁 두 가지 알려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나요? 같은 차라도 내 자금 상황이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더 유리한 선택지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어떤 조건이 나한테 맞는지 꼼꼼하게 따져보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.
그리고 한 가지 더. 지금 저희 쪽 경로로 상담 신청해주시면 The All New 싼타페 하이브리드 모델에 한해서 총 144만원 상당의 추가 할인 혜택도 함께 적용되니까요. 실질적인 구매 부담도 더 줄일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해주세요. 가장 많은 혜택이 포함된 실시간 견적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 문의주세요. 관심 있는 차종과 옵션을 간단히 적어주시면 가장 합리적인 조건으로 빠르게 안내 도와드릴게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